선생님은 오랫동안 시를 쓰셨는데, 어, 선생님이 그동안 시를 쓰면서 어, 좋은 시가 갖추어야 될 요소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좋은 시가 갖춰야 될 요건들은 저는 한 기본적으로 서너 가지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우선 뭐 시를 읽는 독자가 마음으로 공감하고 또 울림을 받을 수 있는 시, 감동과 울림을 기본적으로 독자한테 줄 수 있는 시가 좋은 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그 시를 읽는 순간 독자가 고개를 끄덕이면서 아, 그래, 맞아. 나도 이런 적이 있지. 또 이런 감정과 어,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지 하면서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어떤 공감의 폭이 큰 시들. 그래서 가끔씩은 굉장히 슬픈 시 같은 경우는 슬픔에 빠뜨려서 독자를 이렇게 뭉클하게 또 울게 만들 수도 있고, 또 어떤 시는 반대로 굉장히 기분 좋게 만들어서 또 마음의 어떤 상태를 굉장히 기쁘게 흐뭇하게 재밌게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런 것들도 다 일종의 공감의 어떤 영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공감의 영역이 넓고 크다는 얘기는 사실은 어, 그 안에 들어있는 주제가 굉장히 호소력 있고 보편적인 것들, 또 주제나 내용도 그렇지만은 그거를 담고 있는 시의 형식이나 구조도 어, 굉장히 체계적이고 구조적으로 통일되어 있을 때 그게 또 가능해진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더 좁, 좁게 들어가서 그 시 안에 등장하는 어떤 사람이나 사물들의 모습도 아주 생생하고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모습으로 이제 묘사되거나 또 그 그림이 그려질 때 그런 어떤 선명도도 더 높아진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물이나 풍경들에 대한 이미지도 선명하게 그려지고 생동감이 넘쳐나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들이 모여서 종합적으로 이 독자의 마음의 어떤 울림을 낳는 쪽으로 이렇게 옮겨가게 되는 거겠죠.
정서적인 울림을 주는 시 공감이 되는데요. 그럼 두 번째 요소로는 어떤 것들을 꼽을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갖춰야 될 기본 요소로는 어, 회화성이 잘 드러나는 시. 그래서 시의 어떤 시인의 동심과 그 회화성이 잘 드러나는 시가 독자의 어떤 가슴에 깊게 스밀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갖춰야 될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는 언어로 그리는 구체적인 그림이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시가 어떤 실제의 어떤 풍경이나 어, 어떤 장면처럼 그 이미지와 영상 또는 그 풍경이나 사물들이 그 생생하게 보이면은 그 감상자의 입장에서도 훨씬 더 실감을 높일 수가 있고 그 감정적으로도 공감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거기에 시인의 어떤 그 맑은 눈과 진솔한 마음 그런 것들이 잘 그려지면서 깔리고 또 사물 그려진 그 사물들의 어떤 생생한 모습하고 이렇게 잘 섞여서 하나의 어떤 몸이 될 때 그 시가 좋은 시로 될 가능성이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의 회화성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꼽자면 어떤 점을 말씀하시고 싶으신가요?
좋은 시는 그 시만의 고유한 독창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다른 시와 구별되는 그 시만의 고유한 색깔과 목소리, 또 문양과 색채가 갖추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려면은 그 풍경이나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시인의 시선이나 그거를 해석해 나가는 과정, 그 다음에 표현해 나가는 어떤 과정 모두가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독특한 지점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게 그 시인만의 이제 고유한 어떤 개성이 될 것이고. 그래서 그 개성은 뭐 내용상으로도 개성을 찾을 수도 있고 또 형식상으로도 찾을 수도 있고 또 그거를 말하는 방식과 문장을 풀어나가는 어떤 프로세스에 의해서 생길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내용 측면에서는 뭐 남들이 안 다루었던 어떤 우리 삶의 숨은 부분들을 찾아내서 어떤 사람은 우주에 대해서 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시골 풍경에 대해서 쓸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무슨 뭐 첨단 과학, 인공지능 이런 세계에 천착해서 자기만의 고유한 영역을 찾아서 그거를 시로 풀어내면 그것도 시의 하나의 개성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어떤 영역의 문제, 내용을 무엇으로 쓸 거냐에 따라서 시의 개성이 나올 수도 있고 또 아주 보편적이고 누구나 다 아, 생활하고 있는 일상 속의 이야기를 쓸 수도 있어요. 그러려면은 그거를 풀어내는 과정이나 형식, 그거를 말하는 방식과 풀어내는 과정이 새롭다면은 거기서 시의 개성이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시의 개성은 시인의 어떤 그 몸에서 나오는 개성이면서도 그 시만의 고유한 아이덴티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자기만의 고유한 독창성을 갖고 있는 시가 있고 그렇지 않은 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시들은 분명히 그런 목소리나 독특한 지점들을 지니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개성과 고유한 어떤 성질들을 갖고 있는 시들, 그런 시가 좋은 시가 아닌가.